안녕하세요. 진동규 프로입니다. 프로의 생각 일흔두 번째 시간인데요. 흑이 지금 막아간 장면입니다. 이 우변의 수상전은요, 백이 입구자로 두면 잡을 수 있습니다. 보통 이제 프로들도 아마 저분들도 이렇게 배웠기 때문에 여기가 입구자라는 게 많이 몸에 배어 있어요. 흑이 막으면 막고 흑은 이제 빠지는 것까지가 선수가 됩니다. 사실 흑도 이렇게 알고 있었을 거예요. 근데 실전에 이 상식을 모두 깨고 처간수가 놀라운 생각의 발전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약간 맹점이 될 만한 건데요. 프로한테 이 젖히는 수를 본 순간 아마도 흑은 전의를 상실하지 않았을까. 자, 우선은 젖히는 수로도 잡을 수 있습니다. 보통은 잘 안 두어지는 수인데 이상하게 지금 되더라고요. 흑이 입구자를 거꾸로 차지를 한다고 해도 백이었을 때 어차피 막을 수는 없는 장면이기 때문에 결국은 뒤로 물러날 때 단수를 치면 흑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단수를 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있게 된다면요. 한 점 끊어 잡히는 게 있기 때문에 다른 곳에 갈 여유가 없습니다. 물론 이제 이렇게 해서 치고 딸 때 쳐서 이으면 뻗어서 빅으로 만들 수는 있는데, 문제는 백은 빅이 확보가 되어 있고 우상이 살아있기 때문에 패를 하게 된다면 흑이 압도적으로 불리한 패가 됩니다. 부담이 너무 커요. 큰 패감도 있기 때문에 흑이 역시 견딜 수가 없습니다. 물론 패지면 얘는 공짜로 다 죽죠. 자, 그래서 흑은 막고 이을 때 호구를 치는 것이 최선인데요. 백은 넘게 됩니다. 그러면 백이 아까 잡은 것에 비해서 두 집이 늘어나고 있고요. 흑이 두 집이 줄어들면서 네 집이 차이가 나는데 지금 안 그래도 불리한 판에서 네 집은 상당히 크죠. 흑이 절망적인 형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실전입니다. 젖힐 때 한 칸에 띈 것은 넉집 손해를 보기 싫어서 살짝 비튼 것입니다만 어, 솔직히 말씀드리면 집중력이 무너졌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. 백이 뻗으니까 추가로 두 집을 더 손해를 보면서 바둑은 백 쪽으로 확 기울게 되었네요. 아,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